오늘의 말씀 민수기 31장 42절에서 54절까지 말씀입니다. 모세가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서 떼어 이스라엘 자손에게 나누어 준 몫, 곧 회중들이 얻은 절반은 다음과 같다. 양이 33만 7,500마리, 소가 3만 6천 마리, 나귀는 3만 500마리이고 사람이 16,000명이다. 모세는 이스라엘 자손이 받은 절반에서 사람과 짐승을 5분의 1씩 떼어 주님의 성막을 보살피는 레위 사람에게 주었다. 이렇게 모세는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하였다. 군 지휘관들, 곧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이 모세에게 와서 보고하였다. 소관들이 이끄는 부하들을 세어보았는데 우리 쪽에서는 한 사람도 실종되지 않았기에 주님께 예물을 가져왔습니다. 주님 앞에서 우리 자신이 죄를 벗고자 하여 금으로 만든 것들, 곧 발목걸이, 팔찌, 인장, 가락지, 귀고리, 목걸이를 우리가 저마다 얻은 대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은 그들에게서 금으로 만든 온갖 세공품을 다 받았다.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이 주님께 예물로 드린 금은 모두 16,750세겔이나 되었다. 군인들은 저마다 사사로이 약탈한 전리품들도 가지고 있었다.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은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서 금을 받아서 회막으로 가져가서 주님 앞에 놓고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기념물로 삼았다.
고대의 왕들은 전쟁의 큰 승리를 기념하기 위해 거대한 돌에 승리의 내용을 적어놓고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로마인들은 장군이나 황제의 기념할 만한 승리를 기억하려고 개선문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금판 위에 위대한 왕의 업적을 기록하여 후세에 남기고자 하기도 했습니다. 그것을 세웠던 이들은 그것을 통해 왕과 장군의 업적을 높임과 동시에 자기들이 섬기는 신의 이름을 찬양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물리적인 기념물들은 시간이 흐를수록 그 내용보다는 거대한 기념물 자체만 기억에 남게 되었습니다. 반면 헌신적인 기념비적 삶을 산 이들은 시간이 지나도 그 삶의 결과들이 기억되고 사람들 사이에 회자되고 있습니다.
모세는 회막에서 섬기는 레위 사람들을 위해 다른 이스라엘 자손에게 나누어준 절반에서 50분의 1을 거두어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천부장, 백부장 등 군대 지휘관들이 전쟁에서 아무도 죽지 않은 것을 보고 감사하며 각 사람이 받은 바 금패물, 곧 발목고리, 손목고리, 인장반지, 귀고리, 목걸이들을 모세에게 가져와 여호와 앞에서 자기들의 목숨을 속죄하는 예물로 삼았습니다. 모세와 엘르아살은 이렇게 모인 금만 6,750세겔을 가져다가 회막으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이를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을 기억하는 기념물로 삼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합당한 분배와 합당한 감사의 마음이라는 키워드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전쟁의 탈취물은 군인, 이스라엘 백성, 레위인과 제사장까지 소외되는 이들이 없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합당하게 분배되었습니다. 그리고 분배된 것을 받은 이들은 그것을 당연한 것으로 취하지 않고 하나님께 합당한 감사의 마음을 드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돌보심을 기억하고 고백하는 기념물로 삼고자 드렸습니다. 그들이 드린 헌물 안에는 금과 은 같은 물질뿐 아니라 생명까지도 주님께 속해 있음에 관한 고백이 포함되어 있는 것이었습니다. 전쟁에 승리하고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을 대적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경험하도록 유혹한 이들에 대한 원수를 갚았음에 감사드렸고 또 많은 탈취물을 얻게 하심과 승리하시게 하심에 감사드렸으며 마지막으로 당신의 백성들을 귀하게 여기사 단 한 생명도 잃지 않게 하심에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들은 그 감사의 마음을 금으로 회막에 드려 기념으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신약의 예수님은 우리 중 단 한 사람의 생명도 잃지 않으시려고 당신의 보혈을 흘리셨고 가장 귀한 그 생명으로 우리 모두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셨습니다. 이 은혜를 어떤 금은보화로도 갚을 수 없기에 우리는 우리의 삶을 그리스도의 사랑을 기념하는 기념물로 세워가는 주의 기념비로 삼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